자, 이번 회로는요. 이번 문제는 op-amp가 들어가 있는 RC 회로에서 전달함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전달함수 구하는데 주어진 회로가 변경이 된 거예요. op-amp가 들어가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랬을 때 VIS하고 V0S의 비를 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op-amp가 들어갔으니까 op-amp의 특성식 두 개. 입력 전류는 제로다. 입력 전압 두 단자 사이에 걸리는 전압도 제로다. 이걸 쓸 거니까 자, 여기에 미지수는 V0. VI는 인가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V0가 VI에 대한 함수로 표현을 하면은 TS가 나올 거니까. 그러니까 미지수 V0. 그 다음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방정식이 뭐냐 하면은 여기 흐르는 전류가 일로 다 흐를 것이다 라는 방정식 하나 써야 돼. 그게 뭐냐 하면은 여기 흐르는 전류가 제로라는 의미니까. 그 다음에 이 두 점 사이에 걸리는 전압이 제로다. 이 말은 이 전압하고 이 전압하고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게 요 전압, 여기 걸리는 전압이 V0니까 여기도 V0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흐르는 전류 I0가 있으면 IC라고 둘까요? IC가 있으면 이렇게 IC가 흘러야 됩니다. 왜? 여기 흐르는 전류가 제로니까. 그래서 이렇게 흐르는 전류가 IC, 이렇게 흐르는 전류가 IC. 그러면은 이 IC가 V0의 함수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가능하고, 그 다음에 그 IC가 이렇게 흐를 거니까 요 양단에 걸리는 전압도 알 수가 있어요. R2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요 전압이 V0로 표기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요 점에서 요로 흐르는 전류, 이렇게 흐르는 전류, 이렇게 흐르는 전류의 합은 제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영역으로 가서 전달함수를 구하겠습니다. 자, 이걸 갖다가 S 영역으로 옮기면 V0S가 되고요. S C2분의 1이 되고 여기가 R2가 되고 R1이 되고 여기가 VIS가 되고요. 여기가 SC2 SC1분의 1이 됩니다. 수치를 넣지 말고 이번에는 C를 갖고 마지막에 수치를 넣겠습니다. 그러면은 V0니까 여기가 V0, 일로 오는 전류는 SC2 V0. 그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R2 S S R2 C2 V0. 그러면 요 점에서 노드 방식을 쓰면은 R1분의 V1 플러스 이렇게 하는 전류 R1분의 V0 1 플러스 S R2 C2의 V0. 그렇죠? 여기가 V0고 요 사이 걸리는 전압이 SR2 C2 V0니까 요점의 전압이 1 플러스 S R2 C2의 V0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는 전류는 SC2V0라고 그랬죠. 여기 흐르는 전류가 아니고 이렇게 흐르는 전류를 따지면 되는 거니까. 플러스 위로 capacitor는 SC1 V0 V SC1에 전압이 1 플러스 SR2 C2 V0 마이너스 V0는, 어우, 틀렸다. 다시. 자, 이렇게 흐르는 전류는 R1분의 1 플러스 S R2 C2 V0 마이너스 VI 플러스 SC2 V0 플러스 SC1에 1 플러스 SR2 C2 V0 마이너스 V0. 그럼 요거하고 요거하고 없어지네요. 1하고 2하고 없어지네요. 여기에 제로니까. 그 다음에 R1을 다 곱하면서 얘는 넘어가요. 그러면 1 플러스 S R2 C2의 V0 플러스 S R1의 C2 V0 플러스 S R1의 C1의 S의 R2의 C2의 V0는 바로 R1분의 VI. R1 곱했으니까 VI. 따라서 V0는 S자승 여기 있죠. S자승에 얘가 얼마입니까? R1 C1. R1이 1kΩ, C1이 1마이크로패럿이니까 10의 마이너스 3승. 10의 마이너스 3승. 그 다음에 S자승 얘는 10의 마이너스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얘는 10의 마이너스 3승. 얘는 10의 마이너스 2승. 그 다음에 S가 되는 것이 얘가 S가 되고 얘가 S가 됩니다. 그러니까 10의 마이너스 2승, R2가 역시 1kΩ이니까 얘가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10의 마이너스 2승. 그러면 얘 하면 2 곱하기 플러스 S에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플러스 1분의 1. 따라서 S자승 플러스 2 곱하기 10의 3승 S 플러스 10의 3승분의 10의 5승. 여기 10의 5승이 들어야 되네. 동 VIS.
조금 다르네요. 아까 여기 미스를 했는 모양이다. 얘하고 비교를 하면은 조금 다르네. 그쵸? 따라서 TS는 V0S와 VIS는 바로 S자승 플러스 2 곱하기 10의 3승 S 플러스 10의 5승 분의 10의 5승. 자, 시간 영역에서 문제를 풀고 이것을 갖다가 S 영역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가 V0T고, 그러면은 요 점이 V0T, 여기 흐르는 전류 IC, 그럼 여기 흐르는 전류도 IC, 여기 불리는 전압이 VX 이렇게 두면요. 자, V0, IC가 C2의 dt분의 d V0, 뭐 나중에 수치를 엮기를 하고 C2라고 쓰겠습니다. IC 그렇고. 그럼 VX는 R2에 걸리는 전압 R2 곱하기 C2의 dt분의 d V0, 이것이 R2에 걸리는 전압 플러스 V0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요점에서 KCL을 쓰면은 노드 방정식을 하나 구해보면 R1분의 Vx 마이너스 VI 플러스 C2의 dt분의 dV0 플러스 C1의 dt분의 d Vx 마이너스 V0는 제로다. R2를 곱해요. R2를 곱하면은 Vx, VI는 오른쪽에 넘어가고요. Vx 대신에 얘를요. 그러면은 R2 C2의 dt분의 dV0 플러스 V0 마이너스 플러스 R1을 곱했으니까 R1 C1의 dt분의 dV0 플러스 R1 C1의 dt분의 d VX가 얘니까 얘에서 V0를 빼면은 얘만 남죠. R2 C2의 dt분의 dV0는 VI.
따라서 얘를 먼저 쓰면은 R1, R2, C1, C2의 dt 자승분의 d 자승 V0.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니까 플러스 R1 플러스 R2의 R1, C1, R2, C2. 이게 틀렸죠? R1, C2죠. R2, C2는 넘어오면 돼. VX고 얘는 R1을 곱했으니까 R1, C2. R1, C2. 그러니까 얘가 됐고, 그 다음에 얘는 R2, C2, R1, C2, R2, C2, R1, C2의 dt분의 d V0 플러스 V0는 VI. 자, 얘가 얼마냐면은 10의 6승, 얘가 10의 마이너스 11승, 그래서 10의 마이너스 5승이 됩니다. 5승의 dt 자승분의 d 자승 V0 플러스 얘가 얼마냐 하면은 10의 마이너스 2승, 얘도 10의 마이너스 2승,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의 dt분의 dv0 플러스 v0는 vi. 양변에다가 10의 5승을 곱하면은 dt 자승분의 d 자승 v0 플러스 2 곱하기 10의 3승의 dt분의 dv0 플러스 10의 5승의 v0는 10의 5승의 vi. 이걸 이제 라플라스 변환을 합니다. 그러면 S 자승의 V0S 플러스 2 곱하기 10의 3승 S의 V0S 플러스 10의 5승의 V0S는 10의 5승의 VIS. 따라서 TS를 구하면, 자, 얘하고 얘하고 묶고 나머지 성분이 넘어가서 얘는 일로 가면은 S자승 플러스 2 곱하기 10의 3승 S 플러스 10의 5승분의 10의 5승. 그래서 위에서 구한 거 하고 time domain에서 구한 거하고 똑같은 값을 얻을 수 있다.